안녕하세요. 6월 22일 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기도하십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구원과 은혜를 베푸시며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주를 의지하며 시작할 수 있도록 한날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상한 심령, 찢긴 마음, 죄악된 모습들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으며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오니 예수님 보혈로 덮으시며 정결케 하시고 예수님의 능력과 권세와 하늘의 평강과 능력으로 오늘 하루를 견디며 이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기름 부어 주옵소서. 말씀 가운데 나아갈 길들이 들려지게 하시고 눈에 보여지게 하셔서 정말 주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허락하시며 믿음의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예찬송가 204장, 새찬송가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찬양하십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곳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 행전 15장입니다. 사도 행전 15장 1절에서 5절에 있는 말씀까지 보십니다. 사도 행전 15장 1절에서 5절까지 봉독해 올립니다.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그들이 교회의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여 형제들을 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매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지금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1차 선교여행을 마치고 원래 처음 출발했던 수리아 안디옥이라고 하는 그 지역, 그 교회에서 출발했다가 거기로 돌아와서 선교 보고를 했어요. 그래서 많은 성도들이 기뻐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죠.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참 호사다마라고 좋은 일이 꼭 있으면 악한 영들도 역사를 하지요. 1절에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왔대요. 위치로 보면 유대 지역, 여기서 이제 유대라고 하는 얘기는 예루살렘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루살렘이 이제 수도잖아요. 위치로 보면 예루살렘이 밑에가 있고 안디옥이 위에 있기 때문에 올라와야 되는데 우리가 항상 뭐 서울에 올라간다 이런 말을 쓰기 때문에 여기도 이렇게 한 거예요. 자, 그 예루살렘으로부터 어떤 사람들이 내려왔어요. 그 사람들이 내려와가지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구원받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제 이 사람들이 유대인이지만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인 거죠. 그런데 아직까지 예수님이 부활하고 승천하시고 난 후에 성령 받고 나서 그렇게 오랜 세월이 지난 것이 아닙니다. 기껏해야 한 뭐 2, 3년, 3, 4년 지났을까요? 그렇게 오랜 세월이 지난 것이 아닌 상태에서 복음이 아직 신학적인 체계를 갖추지 못한 상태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신들의 문화, 그 다음에 관습, 뭐 이런 것들로 복음을 해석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100이면 100 각자 구원에 대해서 자기의 의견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을 얻기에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건 이거예요. 구원을 얻기에 예수님만 믿는다고 되는 게 아니다. 뭐가 부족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부족한 게 뭐냐면 할례를 받으라는 거예요. 할례를 받으라는 얘기는 율법을 지켜야 된다 이 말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5절에 보면 이들이 예루살렘에 갔을 때 바리새파 출신의 크리스찬들, 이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 앞에 나타나가지고 성도들 앞에서 할례도 행하고 모세의 율법도 지켜라, 이거를 강력하게 얘기하면서 이제 예루살렘 회의라 그래요. 우리가 이거를 1차 예루살렘 회의, 여기서 엄청난 논쟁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복음이 전파돼서 사람들이 구원받고 인생이 변하고 얼마나 영광스럽고 기쁘고 즐거움이 넘칩니까? 그런데 이 논쟁으로 인해서 교회가 한 차례 어려움을 겪습니다. 자, 2절에 한번 보시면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이제 유대로부터 올라온, 예루살렘에서 올라온 사람들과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났다 그랬어요. 성경에 다퉜다 이런 말 이렇게 쉽게 쓰는 거 아니죠. 뭐 블레셋이랑 싸웠다, 뭐 전쟁했다 이런 게 아닌 이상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과 믿는 사람들끼리 뭐 이렇게 뭐 간단한 의견 차이가 있었다 이런 차원이 아닙니다. 다툼과 변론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거는 치열하게 싸웠다는 얘기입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이 교리 때문에 법정 싸움까지 갔다 뭐 이런 수준의 내용을 지금 교회 안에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아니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이러냐 이렇죠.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1950년대 60년대를 지나면서 교회가 막 부흥했죠. 그때 처음에는 교회가 이제 복음이 한국에 들어와서 전부 다 바닥에 앉아서 무릎 꿇고 예배했어요. 어디 하나님께 예배하는데 경건하게 예배해야지. 그리고 무릎 꿇고 예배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우리의 생활 수준이 올라가고 먹고 살만 하면서 교회에 장의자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나무 의자. 지금 뭐 우리가 그거 앉으라 그러면 딱딱해서 앉을 사람도 없죠. 그런데 수십 년 전에 바닥에 무릎 꿇고 다다미 같은데 무릎 꿇고 앉아서 예배하던 성도들이 교회에 장의자 <clears throat> 그게 들어오니까 교회 안에 되게 보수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던 장로님, 집사님, 뭐 오래 예수 믿은 권사님 이런 분들이 목숨 걸고 싸웠습니다. 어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데 무릎 꿇고 앉아서 엎드려서 예배해도 모자랄 판에 어떻게 의자에 앉아가지고 하나님을 대하냐고. <laughs> 그래서 여러분 이 장의자 들어올 때 어떤 장로님들은 교회 앞에 누워가지고요, 나를 밟고 가라, 이거 <laughs> 나를 밟고 가지 않으면 이거 못 지나간다, 뭐 이런 식으로 누워가지고 막 싸움나고 난리난 교회들도 꽤 있었습니다. 그래서 타협을 받죠. 교회 반은 <laughs> 성전의 반은 앞에는 그냥 바닥이고 뒤에는 장의자 놓고, 그렇게 해서 그거 들어오는데도 몇 년 몇십 년 걸린 겁니다. 또 한동안은 뭐 교회 안에 드럼을 놔도 되냐, 주일 일부 대예배 시간에 어떻게 찬양을 할 수 있냐, 복음성가를 부를 수 있냐, 경건한 찬송가를 불러야지. 그거 다 뭐예요? 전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크리스찬은 크리스천인데 유교식 크리스천이에요. 그러니까 유교적인 마인드와 차원에서 볼 때 누구 앞에서 예배 드리는데 뭐 의자에 앉아서 예배한다, 다리 꼬고 예배한다, 이거는 너무 불경한 거예요. 한동안은 이런 것도 있죠. 아니 어떻게 예배하는데 모자를 쓰고 예배당에서 예배를 하냐고. <laughs> 그러니까 그건 다 문화에 관한 거예요. 그거는 정말 정말 중요한 것이 아니라 복음이 중요한 건데 그 그릇을 담고 있는 것은 언제든지 변할 수 있는 것이죠. 물론 그 그릇을 변화시키는 것도 때로는 시대에 맞게 흐름에 맞게 천천히 변해야 되는데 너무 극단적으로 하다 보니까 그 문화와 전통에 쪄들어 있던 보수적인 그런 기득권을 갖고 있던 성도들이 그 그릇을 깨기가 너무너무 힘든 거죠. 그래서 변화는 항상 급격하게보다 천천히 이렇게 가는 게 필요한데 이거를 마음문을 열어주질 않는 것이죠. 제가 한 가지 참 옛날에 미국에 오기 전에 한 몇 달 동안 필리핀에서 이제 이렇게 뭐 단기 선교처럼 사역하면서 있었던 때가 있었어요. 그때 참 재밌는 걸 봤는데 필리핀은 그 약간 서구적인 냄새가 나는 그 민족성도 마찬가지고 스페인의 그 식민 지배를 오래 받았기 때문에 되게 자유로워요. 그리고 이제 필리핀 교회를 가보면 약간 오순절 계통의 순복음 계통의 그런 찬양, 그런 예배 분위기, 막 일어나서 박수치고 막 미국에서 흑인들이 예배하는 것 같은 자유로운 분위기, 그리고 어떤 음악적인 성향도 되게 리드미컬한 자유로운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한국 장로교단에서 필리핀에 선교를 진짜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장로교단에서 뭐 통합측, 합동측, 뭐 특히 이제 고신측 이런 데서 와서 파송된 선교사님이 필리핀에서 선교하는 건 괜찮은데 문제는 한국식으로 예배 스타일을 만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무릎 꿇고 예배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 평생 무릎 꿇어본 적이 없는데, 그러니까 무릎이 아프니까. 근데 한국 성도님들은 그런 거죠. 목사님들은 어디 경건하지 못하게 그렇게 다리 꼬고 앉아가지고 예배하냐고. 그 자유로운 사람들은 무릎 꿇고 앉아서 예배하게 만들고, 그리고 가서 보니까 <laughs> 우리 주여 삼창 하잖아요. 그 사람들도 거기서 주여 삼창 가르쳤더라고요. Lord, Lord, Lord 그러면서 막 세 번, 물론 뭐 소리치어서 기도하는 게 나쁜 건 아니지만은 <laughs> 그렇게 하고, 그리고 그 자유로운 사람들한테 성가대 가운 입혀가지고, 그 더운 나라에 성가대 가운 입혀가지고 막 사부합창 막 엄격하게 뭐 피아노로 땅땅땅 하면서 진짜 제가 볼 때, 아, 이 사람들 참 불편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뭐라 그러진 않았어요. 그 선교사님들과 목사님들의 수고와 헌신을 또 하나님 기뻐 받으셨기 때문에 또 이렇게도 역사하실 수 있겠다 싶기도 했지만, 아, 이거는 <clears throat> 성경에서 말하는 그러한 복음을 성경에 맞게, 그 문화에 맞게 이거를 이렇게 담아야 되는데 너무 우리식으로 유교식 선교, 유교식 전도를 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말미암아 다툼과 변론이 일어나가지고 안디옥 교회에서 그러면 바울과 바나바를 예루살렘으로 보내자. 거기도 좀 리더들끼리 의논을 해가지고 여기에 대한 담판을 좀 지어야 되지 않겠냐. 왜 그러냐면 여러분, 자칫 잘못하다가는 이 우리가 말하는 Christianity, 기독교라고 하는 것이 유대교의 한 분파로 전락하게 됩니다. 유대교의 한 이단 분파로 전락하게 되면 복음이 거기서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4절, 3절, 4절 쭉 가면 그 안디옥에서 예루살렘으로 내려가면서 역시 그냥 내려가지 않고 복음을 막 전하면서 내려가요. 근데 5절에 보니까 예루살렘에 도착했는데요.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막 이제 싸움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 안에 바리새인 출신이에요. 바리새파 출신의 성도들, 예수님을 만나긴 만났는데 그 율법 사상과 유대교 사상이 쪄들어가지고 할례 받아야 되고 율법 지켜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할례가 뭡니까? 남성의 생식기의 표피를 잘라내는 의식이에요. 할례를 받았다고 거룩해지냐? 아니요. 그럼 할례 왜 받는 것이냐? 할례는 이거예요. 이방인들이 유대교로 개종했을 때 이제 너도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하는 구약적인 외적 표시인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교로 입교할 때 가졌던 필수 의식인 거예요. 그런데 그 유대인들이요, 복음을 할례나 율법처럼 유대인들에게만 준 특권이라고 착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자기들 선민이라고 그랬잖아요. 선민이기 때문에 하나님 선택했고 할례 받고 율법 지켰다. 우리만 특별한 존재라고 생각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복음도 우리 유대인들에게만 주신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이 구원받고 싶어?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고 싶어? 그러면 유대교로 먼저 입교하라는 거예요. 유대교 율법 지키고 유대교 할례 받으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방인들은 먼저 유대인이 되고 난 다음에서야 구원을 받아야 하는 이 복음이 왜곡되는 현상이 벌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기독교 신앙 자체가 무너질 수 있는 아주 중차대한 상황에 지금 다다른 것이에요.
또 이 사건이 있을 때 무슨 사건이 또 있었냐면 갈라디아 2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사도 베드로가 한 실수에 대하여 되게 막 엄격하게 신랄하게 베드로를 나무라는 장면이 나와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아마도 이제 바나바와 바울이 1차 선교 여행을 하는 중에 안디옥 교회에서 일어난 사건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뭐냐면 예루살렘에서 이제 베드로가 안디옥 교회로 이제 뭐 부흥 집회를 왔는지 뭘 왔는지 모르겠는데 와가지고 이제 안디옥 교회에 있는 이방인 크리스찬들과 함께 교제를 했어요. 밥도 먹고 뭐. 그런데 그들은 할례받지 않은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런데 안디옥 교회에 와서 구원받은 이방인들이에요. 확실하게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 그런데 베드로는 이미 사도행전 10장에서 로마 백부장이었던 고넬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고넬료와 함께 밥을 먹고 교제를 하면서 아, 이방인들도 구원을 주시는구나라는 그것을 깨닫고 그 유대교적인 어떤 그 배리어가 사라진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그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을 경험한 거예요. 아, 이방인들도 율법 안 지키고 할례 안 받아도 구원받는구나라는 걸 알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디옥 교회에 와서도 이방인 크리스찬들과 교제하는데 아무 꺼리낌이 없었던 것이죠. 근데 막 식사하고 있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그 와중에 예루살렘에서 파송된 다른 유대인 크리스찬들이 베드로가 이방인들과 함께 밥 먹고 교제하는 걸 보면서 막 강력하게 항의하기 시작합니다. 너는 어떻게 유대인이 저 개 같은 이방인들과 함께 같은 자리에서 밥을 먹을 수 있냐고 막 강력하게 항의하는 거예요. 그러면 베드로가 아니다, 하나님이 이들도 구원하시고 뭐 할례 뭐 이런 걸 딱 정확하게 얘기했어야 되는데 아직 베드로도 자신은 경험했지만 신학적인 뭐랄까요, 체계가 서 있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어버버 거리다가 그냥 그 유대인들을 피해서 도망가 버린 거예요. 자, 문제는 베드로만 그냥 뭐 잠깐 부끄럽고 말면 상관없는데 나머지 거기 함께 했던 베드로 따라왔던 유대인들도 또 그 사건에 대해서는 얘기를 들었던 다른 유대인 크리스찬들도 이제 외식을 하는 거예요. 베드로를 따라서 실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인들하고만 있을 때는 밥 먹는데 또 유대교 크리스찬이 온다 그럼 도망가는 거예요. 그것을 또 나중에 보니까 바나바도 이 일에 현혹이 돼서 실수했다는 것에 대해서 갈라디아서 2장에 보면 바울 사도가 베드로를 엄격하게 질책하고 바나바한테도 뭐라 그러는 내용이 나와요. 여러분, 서열로 따지면 뭐 교회 안에 그런 게 없습니다만은 서열로 따지면 바울은 이제 신참이에요. 베드로나 바나바에 비하면 아주 그냥 <laughs> 직급이 떨어지는. 그런데 복음에 대해서만큼은 바울이 못 참는 거예요. 왜?
율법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행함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복음으로 믿음으로만 구원받는 거다라는 것을 전파하기 위하여 그렇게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했는데 교회 안에서 함께 힘이 되어야 할 바나바가 베드로가 저렇게 실수하는 걸 보면서 바울이 참지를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주 그들의 위선을 강력하게 성토합니다. 주님의 진리가 왜곡되고 변질되는 것에 대해서 바울이 분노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것은요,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예수님으로만 구원받는 거지 뭘 하나를 더하는 게 아닙니다. 뭐 이단들이 말로는 자기들도 이렇게 얘기해요. 은혜로 구원받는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말로는. 그런데 그 은혜 플러스 뭘 하나씩 덧붙이는 거예요. 통일교 같은 경우에는 성경, 예수님 플러스 원리강론이라고 하는 걸 덧붙여가지고 그 안에 보면 뭐 문선명의 교리로 말미암아 이걸 다 덧붙이는 거예요. 안식일 교회 같은 경우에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얘기해요. 그런데 안식일을 준수하는 율법을 계속 더하는 거예요. 카톨릭 같은 경우에는 예수 믿는다고 얘기하면서도 선행은 구원의 조건이 아니잖아요. 구원의 결과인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복음을 왜곡시키고 짬뽕시켜 버려서 이제 막 예수 믿는 사람들로 하여금 헷갈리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자기 것을 막 복음에 mix up해가지고 섞어서 우리 교회 안에도 보면 예수 믿은 지 오래된 전도사님, 뭐 권사님, 장로님 많아. 그런데 이상해. 왜 그러냐면 우리가 갖고 있는 전통, 경험 이런 걸 짬뽕시켜가지고 뭐 유교식 크리스찬, 불교식 크리스찬 완전히 비난이다 비난이다 이렇게 돼버린 것이죠. 오늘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제1차 예루살렘 회의를 아주 그냥 치열하게 합니다. 그 이제 앞에 사건들을 얘기한 건데 그런 것처럼 기독교가 오늘날의 기독교가 되어서 우리 손에 이렇게 신학적으로 정립돼서 온 거는 신학자 몇 명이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머리 싸매고 막 공부해서 나온 게 아닙니다. 피를 흘리면서 정말 교회가 어려움에 처하면서 막 치열한 싸움을 하면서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그래서 신학을 사실 공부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성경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이기도 한 거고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나는 혹시 오직 믿음 외에, 오직 예수 외에 다른 것을 덧붙이지 않았는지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복음으로 돌아가 새로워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 생각, 내 것이 자꾸 복음에 덧붙습니다. 그것을 또 다른 연약한 사람들에게 강요하면서 복음을 왜곡되게 만들었던 부분들이 있었다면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다시 한번 오직 믿음 오직 예수로 돌아갈 수 있도록 거룩한 지혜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